자, 여러분들 잠시 후에 오늘의 수훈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선수들이 준비가 되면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 수훈 선수 김진성 선수입니다.
김진성!
자, 우리 김진성 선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회 초 일 사 만루 상황에서 마운드 올라와서 완벽하게 막아줬습니다. 야, 마운드에 올랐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?
어, 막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느낌으로는. 네.
네, 이런 자신감 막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오늘 몸 풀면서 좀 긴장도 됐을 텐데 좀 어땠습니까? 몸 풀 때는?
어, 몸풀 때 만루 상황이 올 것 같은 예감을 하고 있었고요. 또 만루 상황은 제가 음, 잘 막기 때문에 자신 있었습니다.
네, 아, 역시 자신감, 네, 너무 좋습니다. 오늘 포크볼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은데 오늘 제구에 대해서는 좀 어떻습니까?
어, 동원이가 리드를 너무 잘해줘서 그 동원이 리드를 따라가니까 뭐 좋은 결과가 이루어져가지고 예, 동원이가 잘 리드한 것 같습니다. 예.
네, 그리고 우리 김진성 선수가 이닝을 딱 끝내고 들어왔을 때 전광판에 가족들이 굉장히 손을 흔들면서 좋아했습니다. 어, 뿌듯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아, 이렇게 가족들 앞에서 뭐, 예, 멋진 모습 보일 수 있어가지고 어, 이런 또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예.
네, 굉장히 김진성 선수도 뿌듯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팬분들 응원이 정말 대단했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신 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엘지가 우승할 수 있도록 이 한 몸 다 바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김진성 선수였습니다. 자, 이어서.